자, 다항식 샵 02번 프린트에 17번 문제 해설하겠습니다. X 플러스 y가 2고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3이라고 그랬어. 이 두 가지 정보를 이용하면 우리는 x와 y의 곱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요. X 플러스 y 전체 제곱에서 2xy를 빼주면 된다라는 거 우리가 곱셈 공식에 활용해서 식을 가지고 놀아봤어요. 자, 그럼 좌변은 얼마고요? 3이고요. 우변은 x 플러스 y의 제곱이 살아있고 그 다음에 그 y, x 플러스 y가 문제에서 2라고 했으니까 아예 집어넣어버릴까요? 2 집어넣고 제곱하면 4가 되고 마이너스 2xy만 미지수가 되겠다. 그러면 2xy가 1 나오니까 xy는 다 같이 얼마? 2분의 1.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우리가 숨겨진 xy 하나를 찾아냈습니다. 그 다음에 결과식으로 따라가 보자고요. 거기 보면 x7제곱 더하기 y7제곱을 알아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하면 쉽게 구할 수 있을까요? 얘는 x의 세제곱 더하기 다시 y의 세제곱하고 x의 4제곱 더하기 y의 4제곱에서 필요 없는 애를 빼주면 되죠. 누가 필요 없죠? x세제곱 y의 4제곱과 누가 또 필요 없어요? x4제곱 y의 세제곱이 필요 없죠. 맞습니까? 그쵸? 그런데 아이고, 얘 필요 없으니까 마이너스죠. 그런데 문제에서 결과식을 한번 째려봤어요. 결과식 째려봅시다. 문제에서. 그리고 지금 우리가 요렇게 풀면 되겠다라고 x7제곱 y7제곱의 합을 써놓은 식을 또 한번 째려봤어요. 그랬더니 여기 선생님 파란색으로 밑줄 긋고 있는 부분을 좌변으로 넘기면 그거 자체가 결과식에서 물어보는 녀석이랑 같아요? 달라요? 같아졌죠? 자, 그럼 쟤를 좌변으로 넘기면 바로 x7제곱 더하기 y의 7제곱은 제곱 더하기 x세제곱 y의 4제곱 더하기 x4제곱 y의 세제곱이 만들어지고 우리는 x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과 x4제곱 더하기 y의 4제곱만 찾으면 되겠다. 맞죠? 그러면 이제 다시 합과 곱으로서 얘를 변형하는 곱셈 공식의 활용을 적용해 보자. 그러면 이제 자신 있는 사람들은 전부 큰 소리를 내서 얘기할 수 있을 때가 된 것 같아. 그죠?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은 우리가 합과 곱으로 바꾸면 어떻게 된다라고 여러 번 얘기했어요. 그죠? 세제곱 마이너스 3xy의 x 더하기 y. 이 자는 놈을 툭 건드려서 깨워서 야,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을 변형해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고 다시 자야 돼요. 알겠죠? 네. 그 다음에 x4제곱 더하기 y의 4제곱은 어떻게 바꾸는 게 좋을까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제곱에서 2배의 x제곱 y제곱을 빼주면 간단하겠죠. 알겠어요?
자, 그럼 이제 집어넣기만 하면 되네. x 더하기 y는 2였으니까 세제곱하면 얼마고요? 8이고요. 마이너스 3 곱하기 xy가 조금 전에 찾았는데 얼마? 2분의 1. x 더하기 y는 2. 이렇게 해서 앞쪽 괄호를 해결했고요. 뒤쪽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문제 3이라고 주어졌고 제곱하면 9가 되죠. 마이너스 2 곱하기 2분의 1의 제곱이니까 4분의 1이다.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정리 예쁘게 합시다. 앞쪽은요. 8에서 3 빼니까 누구만 남아요? 5만 남아요. 뒤쪽은 9에서 2분의 1을 빼주면 2분의 얼마가 되죠? 그러면 곱하면 2분의 얼마예요? 85가 나오나요? 그래서 정답은 2분의 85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못한 사람은 지금 해보세요.